네, 이천이십삼 년 한화시스템의 자율무인 잠수정에 대한 어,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화시스템에서 해양무인체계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최병웅 수석입니다. 먼저 보시는 이 자율무인 잠수정은 다섯 대가 군집으로 운용할 수 있는 그러한 군집 수색용 자율무인 잠수정이 되겠습니다. 먼저 이 주황색의 사이드 스캔 소나 탑재 무인 잠수정이 네 대가 군집으로 이동을 하면서 착저에 있는 어, 침몰 선박이나 실종자 그리고 기뢰 등을 짧은 시간 안에 넓은 구역을 효과적으로 탐색할 수 있는 그러한 잠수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는 잠수정은 합성 개구면 소나가 탑재된 자율무인 잠수정으로서 실제로 앞쪽에서 광역 수색을 통해서 탐지된 기뢰를 훨씬 더 정밀하고 자세하게 탐색할 수 있는 높은 해상도를 가지는 센서를 가지는 자율무인 잠수정이 되겠습니다. 본 무인 잠수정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개발이 완료되어서 이십오 년부터는 해양경찰청에서 시범 운영을 통해서 양산으로 이어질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는 이 노란색의 사각형 무인 잠수정은 잠수함을 탐지하기 위한 그러한 잠수정입니다. 약 한 칠 미터 정도 되는 대형급 무인 잠수정이 되겠습니다. 이 무인 잠수정은 실제로 적 잠수함이 지나다니는 길목에서 매복해 있다가 적 잠수함이 출항하거나 이상 징후가 발생이 되면 모함이나 육상의 지휘소로 신속하게 알려주는 그런 역할을 담당을 하게 됩니다. 본 무인 잠수정에는 약 삼십 일 이상 수중에서 장기 체류가 가능한 수소, 산소 기반의 연료전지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본 무인 잠수정은 국과연과 함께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으며 작년에 실해역에서 성능 검증과 각종 기능에 대한 모든 검증을 완료하였습니다. 앞에 보시는 이 무인 잠수정은 기뢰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기 위한 그러한 수단이 되겠습니다. 무인 잠수정에 탑재된 성형 작약탄을 기폭시켜서 이 무인 잠수정이 기뢰 근처에서 자폭을 함으로써 기뢰와 함께 기뢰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그러한 형태의, 어, 무인 잠수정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시는 이 하얀색 무인 잠수정은 무인 잠수정이 임무를 마치고 복귀를 할 때 모함이나 잠수함에 효과적으로 도킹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을 개발하기 위한 그러한 잠수정이 되겠습니다. 어뢰 발사관의 직경이 통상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뢰 발사관에, 어, 효과적으로 회수를 하기 위해서는 매우 정밀한 제어 기술과 도킹 기술이 필요합니다.
저희 한화 시스템에서는 엘이오라는 저궤도 위성을 통해서 통신 반경에 제약이 없는, 작전 거리에 제약이 없는 그러한 형태로 유인 함정을 중심으로 무인 체계를 효과적으로 널리 운영할 수 있는 그러한 기법들을 현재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 위에 보시는 것이 저궤도 어, 위성이 되겠습니다. 현재 전구 상공에 육백십여 기가 어, 올라가 있고 올 연말부터 시범 서비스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유인 체계를 중심으로 무인 체계의 효과적인 운영과 작전 반경의 획기적인 확대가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한화 시스템의 통합 전투 체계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함정에서 운용이 되고 있는 삼화면 콘솔이 되겠는데요. 전반적인 전투 상황 인식 화면을 중심으로 우측에 무인 체계를 통제할 수 있는 화면, 좌측에 통합 함정을, 함정의 추진 정보를 효과적으로 전시할 수 있는 화면이 어, 전시가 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보시는 화면은 지능형 전투체계입니다. 승조원수가 감소하고 어, 무인화에 대한 요구가 높아짐에 따라서 전투체계에 대한 지능화 요구도 증대 요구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에 유인 함정이 무인 함정으로 발전될 것을 대비해서 전투체계도 자동으로 상황을 인식하고 지휘 결심을 스스로 내릴 수 있는 그러한 형태로 어, 발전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저희 한화 시스템에서는 관련된 dataset 학습을 통해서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개발하였고, 그와 관련해서 지휘 결심을 자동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그러한 지능형 전투체계에 대한 핵심 기술을 개발을 완료하였습니다.